보시는 것처럼 수곡중학교가 아파트 단지 앞에 있어요. 아파트 입구가 디자인이 좀 특이해요. 이탈리아 디자인 거장 알렉산드로 멘디니의 콜라보를 해가지고 외벽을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카카오하고 IoT를 활용해가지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엘리베이터부터 방까지 전부 다 또 연계가 돼 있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청주더샵퍼스트파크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잠두봉공원 입구에 찾아왔고요. 이 아파트를 지으면서 공원을 이렇게 예쁘게 조성을 또 해주셨거든요. 이 산 모양이 애벌레하고 모양이 똑같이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컨셉 자체가 애벌레 컨셉으로 공원을 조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잠두봉공원 누에 광장 있는데 광장, 놀이터, 휴게 쉼터, 뽕나무 숲, 화장실, 주차장 이런 것까지 잘 되어 있고 보시면은 다 애벌레 모양의 컨셉으로 이쪽을 다 조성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쪽이 바로 앞에 아파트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포스코 더 샵입니다. 이쪽을 통해서 위에서 또 산책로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자, 이쪽 누에다리를 통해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산책로하고도 이어지고 그리고 아파트하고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쪽이 위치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수곡동인데 교육 그리고 행정의 도시가 바로 옆에 있는 산남동이거든요. 그 산남동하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이 바로 이 포스코 더 샵입니다. 이렇게 지금 통과해서 넘어왔는데 바로 이쪽이 또 산책로하고 이어져 있어요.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게끔 계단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주변들 학군들도 괜찮거든요. 바로 이쪽으로 통해서 조금만 가시면은 한솔초등학교가 가깝게 있고요. 그리고 청주에서 가장 유명한 또 청주교대는 바로 이쪽으로 또 도보로 가시면 가깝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곡중학교, 그리고 남중, 그리고 남성중, 그리고 충북고, 산남고 이렇게 많은 학군들이 근처에 가깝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학군 쪽으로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가 교통도 1순환로 그리고 또 2순환로하고도 이어지는 도로가 또 가깝게 또 있어요. 이런 입지들이 상당히 좋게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근처 편의시설들이 상당히 좋은 게 가까이는 수곡시장 아니면 분평동 원마루시장 등이 가깝게 있고요. 그리고 하나로마트, 이마트가 또 가깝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병원들도 많아요. 참사랑병원부터 가장 큰 국립병원, 그리고 충북대학교 병원도 가깝고요. 또 근처에도 가깝게 있는 것들이 한국병원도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산남동이 가깝게 있다 보니까 법원, 그리고 검찰청, 교육청 이런 데들도 바로 차로 가시면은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가깝게 있다는 게 이 주변의 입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아파트 입구 쪽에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곡중학교가 아파트 단지 앞에 있어요. 아파트 입구가 디자인이 좀 특이해요. 이탈리아 디자인 거장 알렉산드로 멘디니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샵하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외벽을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멘디니 브레짜 패턴이라고 합니다. 여기 포스코 더샵은 여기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하 2층 그리고 지상 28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세대수도 1000세대가 넘어요. 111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올해 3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2018년도 3월에 분양을 했었는데 모두 일반 분양을 했었고요. 그래서 분양가는 2억 2,619만 원에서 최고 넓은 타입은 4억 6,168만 원 이렇게 분양을 했습니다. 타입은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 63제곱미터부터 113제곱미터까지 여기 또 특화 세대가 있거든요. 테라스 세대가 6세대가 또 있고요. 펜트하우스 세대는 총 4세대가 있습니다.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단지가 상당히 넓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조경들이 너무 예쁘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석가산 그리고 필드예요. 더샵 필드라고 되어 있는데 넓은 잔디 광장입니다. 넓은 잔디 광장이 또 펼쳐져 있고요. 약간 소리가 들리시나요? 새소리? 여기 지금 석가산 물만 차 있으면 진짜 완전 대박입니다. 지금 어린이집도 안쪽에 놀이터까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어린이집 앞에가 이 석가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어린이집 앞에 있는 놀이터예요. 티하우스 볼게요. 이야, 내부 보이시나요? 컨셉이 진짜 피노키오가 살만한 집의 컨셉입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 동네 대기 정보까지 나옵니다. 여기에서 석가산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view를 만들어 놨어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보시면은 전부 다 피노키오 컨셉입니다. 진짜 예쁘게 해놨는데요. 바닥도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여기 또 예쁜 집이 있어요. 얘들이 노는 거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넓은 잔디 광장하고 가든 북카페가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은 어린이들 풀장입니다. 풀장. 여기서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 바닥을 보시면 전부 다 나무로 되어 있거든요. 나무를 깔고 누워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끔도 다 해놓으셨고요. 밑에가 물을 채우면 높이가 물놀이 하기 딱 좋습니다. 보시면은 퍼스트파크 티하우스 북카페처럼 나무를 잘 해놓으셨는데요. 여기 앞에는 북카페, 여기 이 산책로를 따라서 가시면은 여기에 또 숨겨져 있는 놀이터가 있어요. 놀이터를 보여드리면은 여기 피노키오 어드벤처, 아기 돌고래의 길찾기 뭐 이런 것도 있고, 티하우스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피노키오가 고래 뱃속에 들어가는 그런 컨셉이네요. 여기가 중간에 광장이 진짜 넓은데 이렇게 곳곳에 산책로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더 석가산이 또 있거든요. 본래 심어져 있던 나무를 잘 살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조명이 지금 들어오는데 여기 토끼 모양 조명이에요. 이렇게 석가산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잠두봉공원 산책로가 이 위쪽하고 이어져 있어요. 중간에 나가시면은 애벌레 모양이 있는 다리하고 또 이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족구, 배드민턴 칠 수 있는 주민 운동시설들이 가깝게 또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커뮤니티 센터가 있는 동으로 나왔습니다. 1층에 스포츠 존이라고 있는데 피트니스, 그리고 GX룸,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여기 탁구장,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게 사우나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경로당, 어린이집 있고 103동 1층에는 또 family kids zone이 있고요. 북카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여기 독서실, 멀티룸이 다 이쪽에 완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로 맞은편이 잠두봉 공원이 바로 있어서 커뮤니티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곳 중에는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하 주차장 내려왔는데 여기 불빛이 동별로 다 색깔들이 달라요. 어떤 데는 파란색, 여기처럼 또 보라색 이렇게 컨셉별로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상 주차장은 없고 지하로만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총 세대당 1.3대고요. 그래서 총 주차 대수는 1457대 이렇게 지금 주차를 할 수 있게끔 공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84A타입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지금 신발장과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보통 이쪽에다가 이렇게 팬트리 창고 공간이 이렇게 넓게 또 들어가 있어요. 왼쪽 보시면은 욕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통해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방들 문 색깔들이 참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가 다 색깔을 맞추신 것 같아요. 샤시들도 전부 다 색깔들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그레이 색깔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카카오하고 IoT를 활용해가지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엘리베이터부터 방까지 전부 다 또 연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장점을 갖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단지 내 view를 정말 제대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view가 너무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살짝 아파트 사이에서 이 그 잠두봉 공원이 바로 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요런 view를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가보시면은 또 팬트리 공간이 넓게 또 들어가 있고, 여기가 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또 우리 알파룸 방이 있어요. 환기가 너무 잘 되는 알파룸 방이 지금 안쪽에 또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큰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방 사이즈들이 진짜 크게 잘 나왔는데요. 이 안쪽 또 베란다 쪽 이렇게 대피 공간도 이쪽으로 안쪽에 있고요. 이쪽 화장대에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는데 이 욕실에서 샤워를 해도 지금 맞바람이 너무 잘 불어서 여기가 습이 안 찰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고 이쪽이 대피 공간인데 대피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그리고 view가 여기 사이로 살짝 보이시나요? 우리 들어왔던 입구 쪽이거든요. 입구 쪽하고 바로 보이고 있어요. 주방 쪽은 디귿자 구조의 주방, 거기다가 냉장고 자리 딱 두 개, 요즘에는 또 두 개가 들어가야죠. 그리고 디귿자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주방 색깔도 너무 예쁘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데요. 여기 대리석 자체가. 그리고 여기 설거지를 하면서 바깥쪽도 환기, 그리고 view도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또 안쪽에다가 보일러실, 우리 다용도실 있는데 요즘에는 보조 주방을 잘 안 만드는데 여기는 지금 보조 주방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쪽에는 기계식 환기 시스템이 들어가 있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세탁기 놓고 건조기 놓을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뗐다 붙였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대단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얼마나 내 핸드폰과 이렇게 연동을 해서 쓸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또 연동이 될 것 같아요. 청주에서 처음 들어오는 브랜드거든요. 이 포스코 더 샵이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단지를 너무 잘 해놓고 일군 브랜드의 입지, 그리고 주변들 보시면은 이렇게 산남동 그리고 먹자골목 이런 학군까지도 잘 갖춰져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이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 자체가 여기에서 완벽하게 만족을 할 수 있는 이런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 김부장이었고요. 오늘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